일단 스틸, 그 강철 frail에다가 작 해놨고, 그 다음에 갑옷은 Ancient Armor에다가 어, 요 스텔스죠. 스텔스 자맹 해놨고, 크라운에 이제 저항력 두 개 달려있어서 요거 쓰고 있고요. 방어력도 괜찮고, amulet에 모저 칠짜리 있고, 이거 쉴드, 이거 에냐가 준 거 그래도 올레지 십사에다가 또 좀 괜찮게 있어가지고 쓰고 있고, 요거는 Demonhide 부츠, 이거 고대인의 그, 그거 아닌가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요거 그냥 떠가지고 쓰고 있는데 이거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항력 있는 걸로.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명중률이랑 힘이랑 이제 화염저항 그리고 마흡 있어가지고 요거 잘 쓰고 있고, 이거 대충 저항력 있는 거 썼고요. 요거는 유니크 떴는데 요거 하나 떠가지고 머날드 힐링 요거 쓰고 있고, 그 다음에 heavy glove unique, 공속이랑 그냥 방어력 뭐 그런 거 생명력 있어가지고 그냥 요거 쓰고 있는데 이것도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크래프트 되면은 강타장으로 바꾸고 싶은데 그게 없고, 요거는 이제 원완 사이드 배틀 사이드 제가 쓰려고 만들었는데 그냥 용병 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전에 이거 이전에 사용하던 자맹 스텔스 얘 줬고요. 그 다음에 데스마스크가 에테 삼솥이 나왔는데 좀 저항력 달린 jewel을 세 개를 박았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저항력 부분에서 커버가 되게 그렇게 해놨습니다. 일단은 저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어? 헤레드 쉴드 이솥? 설마 이속해?
이소
어? 이속해. 모저 이십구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열어놨고요.
샤엘 애드 이거 만들고 가야겠다. 샤엘 애드. 하, 좋다. 용병도 구입하고 가야지.
잘 잤나?
네. 어, 나왔다.
나이스.
짠. 오의 강타 팔에 생명 일이네. <laughs>
<laughs>
아, 일이라도 훔치는 게 어디야.
나의 소중한 일.
그죠? 넘어왔다. 어, 제기드 스타?
여기도 있다.
기대해봐야겠다. 또 exceptional base인데.
그럼
과연 저 제기데스타가 데미지가 한 오십 정도만 딱 나와주면은, 오!
또 뵙죠.
씨, 오십이네?
어?
저번에 내가 아니야. 무기 바꿨다. 오케이.
오.
근데 쓸 게 없네. <laughs>
쓸 뭐 주고 싶은 게 하나도 없긴 하네요.
네, 쓸 게 없네. 오케이. 어? Breastplate.
이건 뭐지?
이거 용병 주세요.
아 확인.
어이! 내 용병 죽었다. <laughs>
<laughs> 마을 한번 갔다 와야 되겠는데요 저.
아시죠?
가시지요.
역시 방, 방패 팔라딘 가시다. 가...
어허.
아하, 에테로 나오냐. <laughs> 어? 떴다. 베이스 하나 떴다.
오.
Cleansed Mace? 어? <laughs> 좋은 거 떴다.
쓸만한 겁니까? 즉시 전적가?
좋습니다.
나이스.
현역이에요, 현역.
켜자, 켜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Exceptional unique인가봐요.
네.
오? 이솥? 어? 나이스. 괜찮은 거 하나 나왔다.
나왔습니까?
네, 바로 연기 때릴 수 있다, 이거. 보관함에선 안 되나? 아, 보관함에서 안 되는구나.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용병을 주고, 변동호비 있나? 아, 변동호비 없네. <laughs>
좀 치사하게. 아, 거기서 때리면.
어째 보스들이 더 잡기 편하네. 아.
증오의 군주다.
어? 뭐야? 로시님? 떨궈놨습니다.
어? 아, 이게 막기 확률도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조금 더 좋긴 해요.
아,
커틀러스? 커틀러스 유니크로 나오지.
아비. 가시지요. 왔나? 갈겨, 갈겨. 깎아. 어허.
디아블로의 죽음, 새 태양마의 기세가 끝났다.
어? 좋은 거 떴다. 아이드로.
아이들은.
저 소울룬 하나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여기 떨궈 놨습니다. 얼른.
감사합니다. 해보자. 랄, 티르, 탈, 솔 맞나? 티르, 탈, 솔.
랄티르 탈솔.
오라는 맘땅이 떴는데 나머지가 쓰레기네.
네.
<laughs> 나머지가
<laughs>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슈렉이네.
지금 팔십이거든요? 일단 백십까지 찍어놔야 되겠네.
지옥의 대장간에 쓸 영혼이 또 하나 생겼군.
아, 이걸 세 번째 잡네, 이씨. 핫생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 Exceptional 또 잘 나오니까.
Exception, Ancient Armor나 이런 것들.
그 뭐지?
Ancient나
퀴레스. 막 퀴레스 정도는 가야 좀 좋긴 한데. 아, 솔로 나오네. 아, 나 저. <laughs> 아,
아, 그, 그 고생을 했는데.
아, 얘 맞네. 안냐 왔니? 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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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왔네.
반가워요. 당신은 영웅 니은.
이번에 뭐 좋은 거 줬니? 어? 종류는 좀 괜찮은 거 줬는데. 아깝다.
개쓰레기 주네, 개쓰레기. 에휴.
아, 얘 있었구나. 지옥본조. 아, 왠지 오지게 아프더라. 아, 유니크 있습니다. 쫄래 아픕니다. 포션 안 치워놔서. 어, <laughs> 너 너무 세다, 야.
야, 이거 진짜, 진짜 너무 세다.
야, 덤벼, 이 짜식아, 너. 미안하다! <laughs> 졸라 세다.
와.
쭉 들, 질딘만요. 와우, 좋습니다. 룬소드 삼소켓인가? <gasps>
다섯 개?
삼소켓 나왔다.
까비. 혹시 방패 두 개짜리 필요한 거 있습니까? 소켓 두 개짜리? 올저 붙어 있는데 이거 고급 로얄 쉴드.
어? 그거 그거 하, 하, 한번 봐볼게요.
이거 왠지 필요하실 것 같은데?
그 방어가 높으면은 그걸로 갈아 해야 될 것 같아.
네, 이거 방어 괜찮아. 이백 넘어요.
짐이 너무 많아.
어, 그럼 이걸로 바꿔야겠다. 내가 에드론을 어디다가 넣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좋구만. 엠랄 줄 한번 봐봐야겠다.
일단 제 웨이는 삼 층이거든요.
옙.
일단 여기다가 문 열어두고 웨이를 찾으시죠.
엠랄 줄 괜찮다. 좋다.
아래로 가야 되나 보네.
또 보세.
빠른, 매우 빠른, 속도 좋고.
요?
아시죠?
세계사 빛을 찬미하라.
아야. 오.
아,
하즈 쓸만하고
오호, 차지.
필멸자의 세계를 더럽힐 수 없을 거야.
broadsword 쓰레기고. <laughs> 어? 저 퀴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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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해모수 나왔다.
오, 큐레스, 큐레스.
해모수. 와, 개많네 여기.
오, 베러벨트.
이거 아마 그거 밀리 클래스 요일 거예요.
어, 이거 네, 쌍업입니다.
쌍, 쌍읍이죠.
나이스.
네이스.
나이스.
어, 이러면 벨트는 종결 때렸네. 이걸로 끝까지 가겠네. 이거 풀, 풀림 요거, 예, 요, 요거 봐보세요.
아, 그거 그 정도로 좋은 매트입니까?
저항력 두 개 달렸거든요.
오, 나이스, 나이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해놓으면 흡혈은 다 됐으니까.
딴 데에서 그걸만 맞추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화염저항, 명중률 이거 해야겠다. 오케이.
아까운 게 떴습니까?
아, 떴다. 아, 일단 저항력 달렸으니까.
그쵸. 갈까요? 카오스 생추어리?
예. 오늘 일단 헬 액트 원까지 딱 밀고 아이템은 요렇게요. 왕의 은총, 왕의 자비, 캐스크, 그리고 이제 블러드 크래프트로 치명적 공격 끌어오고 생명력이랑 이제 끌어온 거고요. 그다음에 연기, 퀴레스 작, 모든 저항 십구짜리 목걸이가 나와서 되게 이거 꿀인 것 같습니다. 저항력 안 그래도 조금 딸린데. 그다음에 가군, 제왕 운시, 모든 저항력 사십, 그리브. 또 이게 또 팔라딘한테 좋잖아요. 저거 비거 두 개 있어가지고, 그죠? 방어력도 나쁘지 않은데 모든 저항력도 있어서 이것도 꿀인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는 저항력 보고 낀 겁니다. 저항력 보고, 그리고 생명력 훔치는 거 있고, 비렐름 배틀벨트. 배틀벨트 하나 있으면은 솔직히 흡혈 없어도 되긴 한데 그래도 안정성이 지금은 떨어지니까 다른 거 보면 생명력 훔치는 게 또 있어요. 일단 비렐름 냉기저항도 있고, 그 다음에 명중률이랑 화염저항이 있는 것도 있고, 여기서 마나도 훔치고, 샤크스킨 글러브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래프트로 만들었고, 강타랑 치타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순간적으로 딜 좀 잘 들어가니까 이렇게 한 개씩 맞추면은 좋은 것 같긴 해요. 뭐 고어라이더 그 워부츠? 맞나? 워부츠 고어라이더 나오면 참 좋긴 한데 그거 없는 때에는 이렇게 크래프트 쓰는 게 가성비 좋은 것 같고요. 룬은 그냥 저항력이랑 이렇게 명중률 조금 딸릴 것 같아서 생명, 매찬 육 퍼센트 이렇게 저항력이랑 섞어놨고요. 레벨은 육십사. 여기서 조금 더 앵벌 해가지고 좋은 거 나올 때까지 조금 노력을 해야겠네. <laughs> 일단 무기가 좋은 게 나와야 되고, 무기 나오면은 어느 정도 좀 비벼볼만 할 것 같아요. 연기면은 그래도 헬까지는 쓸만하니까요. 뭐 엄청나게 엘리트 베이스 나오지 않는 이상 연기로 거의 마무리하니까요. 어, 오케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선 안 되겠어.
여기선 안 되겠어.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